뭐 새로 오신 분이가 오웨이 빨리 와. 오웨이 그 사람이 물어봐가지고 마이애미 그러고 템파 토론토 샘프 그리고 천사 그리고 덴버 오버 갈락하기로 아 덴버는 언더 같다 마이애미 홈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그 씨발 다 들었는데 샘프 마이애미 때문에 <laughs> 아 그러니까 예, 어제 오전부터 이게 꼬이는 시점이라니까. 오늘 오후에 확 풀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자, 어제는 자, 틀린 거는 요코하마 프렌하고 NC 오바 요 두 개 틀렸는데 이게 원래 14개 중에 12개를 맞추면 올킬을 해야 되는데 올킬을 못했어요. 참고하시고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혼햄 경기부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다 돼간다. 5시 7분. 자, 니혼햄하고 히로시마 이 경기는 그냥 오버 쪽만 보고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내가 히로시마 프렌이랑 요코하마 프렌 중에 고민을 했다가 요코하마 프렌을 가가지고 올킬을 못했습니다. 근데 어제 히로시마 역시나 역배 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데 뭐 카토 다카유키하고 쿠리아레나하고 경기인데 히로시마를 역배를 줬길래 히로 프렌을 추천해드렸어요. 추천해드렸는데 오늘은 지금 코르니에 얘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니혼햄 쪽으로 지금 몰리긴 한데 솔직히 우와사와도 별로 뭐 썩 내키진 않습니다. 요 경기. 그렇기 때문에 지금 1차전, 2차전은 뭐 점수가 좀 안 났지만 오늘은 니혼햄도 코르니엘 정도면은 한 석점 정도는 내지 않겠나. 그리고 히로시마도 뭐 충분히 우와사와 정도는 공략 가능하다. 아, 그렇게 보고 요 경기는 오버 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패는 뭐 솔직히 니혼햄이 지금 수입전이라서 니혼햄이 유리하긴 한데 솔직히 뭐 니혼햄 승은 별로 땡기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오버 쪽. 자, 라쿠텐하고 한신은 가라시마하고 이토마사시인데, 자, 내가 한신에 일단 몰렸어요. 배트맨도. 나도 이 경기는 한신이 좋아 보이는데, 왜? 이토 마사시도 최근 불안한데, 가라시마 얘가, 아유, 꽈추 어서 오시고, 가라시마 얘는 올 시즌 첫 등판인데, 얘는 내가 몇 년 전부터 얘 나오면 그냥 반대를 많이 갔습니다. 왜? 얘가 그냥 일본의 유희관이라 보시면 돼요. 구속이 한 135km, 작년, 재작년까지 한 직구 구속이 한 135km, 136km, 한 그 정도 나옵니다. 좌완인데. 그냥 뭐 똥볼인데, 뭐 잠깐 반짝 잘 던질 때가 있긴 있었어. 얘도 전성기가 있었어. 근데 이제, 뭐 올 시즌 어떻게 뭐 기회를 한번 받긴 받았는데, 왜? 작년에 한신전 나와서 5이닝 동안 1실점 호투를 한 게 있기 때문에, 오늘 기회를 받았고, 근데 이제 어제 한신 빠따가 터졌습니다. 어제 한신 오바마 추천해드렸죠. 추천해드렸는데, 역시나 뭐 다나카가, 겁나 쳐맞았고, 자, 이토 마사시 정도면 뭐 솔직히 뭐 안정적인 투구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보기 때문에 요 경기를 가라시마 반대, 가라시마 반대, 한신승. 어제 한신 빠따가 터졌기 때문에 한신 쪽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브하고 주니치는 미야가하고 야나기고, 이것도 지금 뭐 이닝 시리즈 둘 다 2대1로 한 판씩 이겼습니다. 한 판씩 이겼고, 오늘 3차전 같은 경우에는 뭐 솔직히 야나기가 좀 유리해 보입니다. 야나기가 유리해 보이는데, 뭐 솔직히 저는 뭐 <laughs> 이거 안 건드립니다. 어제 세이브 억지로 끝내기 런쳐가지고 이겼고, 오늘은 뭐 야나기 냈으면 주니치가 가져가야 되는데 솔직히 뭐 손이 안 갑니다. 주니치 지금 빠따 죽었고 양팀 빠따 죽었고, 뭐 이왕 갈 거라면은 차라리 그냥 뭐 세이브 쪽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야나기라서 선발 싸움은 주니치가 유리하긴 한데, 뭐 솔직히 이런 경기 차라리 찍을 거면 역배 가는 게 맞지 않나. 주니치 갈 바에야. 요거 세이브 역배 쪽 보는데 당연히 배팅은 안 하겠죠. 자, 지바롯데하고 야쿠르트는 꽈추 빨리 어있어. 딱 앉아라. 카스티어가 사이스니드. 자, 카스티어가 원래는 불펜 쪽이었는데, 어쨌든 올 시즌 선발로 지금 나와서, 뭐 4.1년 동안, 10피안타 8.31. 그리고, 유일하게 솔직히 일야 용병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꾸준하게 활약하고 있는 게 그래도, 사이스니드다. 이건 야쿠르트 쪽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지바롯데 만나서도 7이닝 무실점 걸리는 걸 이제 어제 지바 빠따가 좀 터졌다. 어제 야쿠 빠따가 죽었고, 어제는 지바 롯데 쪽을 봤죠. 왜? 메르세데스 대 타카시 케이지여서 어제는 지바 롯데 사이드를 보긴 봤습니다. 봤는데 오늘은 뭐 지금 뭐 선발에서 뭐 사이스니드가 영 유리하기 때문에 오늘 카스티오 정도면 야쿠르트가 박살 내야 되지 않나. 오늘은 야쿠르트 쪽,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선발 매치업에서 좀 갈린다. 그렇게 보시고 이 경기 야쿠르트 승 쪽. 자, 오릭스하고 요미우리입니다. 오릭스하고 요미우리인데 이 경기 오릭스가 정배를 받았는데 어제 요미우리 빠따가 터졌어요. 그리고 야마오카 대 야마자키. 물론 뭐 지금 야마오카 정도면은 뭐 충분히 호투를 할 수 있고, 뭐 오릭스가 유리해 보이긴 한데, 어제 저는 요미우리가 터졌기 때문에, 빠따가 터졌기 때문에 이 경기는 간단하게 그냥 요미우리 프렌 쪽. 지금 오릭스가 뭐 빠따가 모리가 있고 없고 차이도 크고 통구 모리 얘들 아니면 별 쳐줄 애들이 없어요. 1차전에서 2점 내고 2차전에서 어제 무득점. 그래 봤을 때는 오늘 어제 빠따 살아난 요미우리 쪽 사이드로 봐야 되지 않을까. 물론 선발은 야마오카가 우세한데 뭐 그래도 저는 빠따 쪽으로 좀 빠따 흐름이 그래도 오늘 경기까지는 그래도 좀 이어가지 않을까. 요미우리 쪽이 요미우리 프렌 쪽, 요미우리 프렌 쪽으로 접근을 하고 6.5 기준 오바 쪽. 왜? 오릭스도 야마자키 상대로는 뭐 어느 정도 점수를 뽑지 않을까 그렇게 보기 때문에 6.5라면 요 경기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미우리 프렌의 오바 쪽. 자, 그리고 소뱅하고 요코하마는 모리하고 아즈마. 자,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하는 게 맞아요. 지금 뭐 선발 뭐 이닝 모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5이닝 6이닝 뭐 이렇게 던지고 있지만 그래도 방어 0.82 뭐 굉장히 뭐 호투를 하고 있고, 뭐 아즈마 카즈키 같은 경우에도 뭐 기복은 있으나 그래도 자기 몫은 해주고 있죠. 53.2이닝 동안 방어 2.35 자기 몫은 충분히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1차전 2차전 소뱅이 가져가고 3차전 수입전이기 때문에 뭐 그래도 요코하마가 오늘은 뭐 잡으려고 발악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기 때문에 요코하마 프렘 보는데, 지금 요코하마 빠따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요 경기는 뭐 소뱅이 이겨도 스윕을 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고 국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야 알칸타라하고 김민우 요거는 패스해도 되겠죠. 어제 한화 문동주 나오고 두산 박신지 나온다 해서 뭐 한화 쪽으로 몰리고 한화가 정배였는데, 저는 어제 두산 쪽을 봤습니다. 두산 승이 오바 쪽, 두산 프렌의 오바 쪽. 어제 두산 프렌의 오바를 떴죠. 그리고 오늘 경기는 뭐 이거는 변수가 <laughs> 없어요. 김민우가 그나마 그래도 올 시즌 두산 원정에서 6이닝 동안 무실점 호투를 했다. 근데 최근에 김민우 9이면은 오늘은 뭐 힘들지 않을까. 최근에 김민우 9이면 요건 두산 승에 두산 마엔을 뭐 개 몰려가지고 지금 1.2까 29까지 떨어졌는데 이건 어쩔 수 없이 두산 쪽 사이드로 봐야 되지 않나. 지금 두산지 빠따가 터졌기 때문에 오늘 뭐 두산 터지면 뭐 다 뒤지는 거지 뭐. 오바도 오바 이거 오바 알칸타라 나오는데 오바는 좀 그렇죠. 오바는 좀 그런데 뭐 그래도 요 경기는 뭐 <laughs> 두산 승에 두산 마엔 봐야 되지 않나. 패스하겠습니다. 자, 기아하고 신세계 이제 앤더슨하고 박종훈인데 이제 어제 기아가 잡을 뻔 했습니다. 9회 가가지고 서진용이가 틀릴 뻔했는데 어쨌든 뭐 막아서 9대8 한 점 차로 신세계 가져갔고, 어제 마지막에 기아 빠따가 터졌기 때문에 저는 요 경기는 앤더슨이 존나 불안해요. 근데 5월 28일 이후에 거의 뭐 열흘 만에 열하루 만에 등판이니까 열흘 만에 등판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박종훈 갈 바에야 요것도 뭐 차라리 간다면 기아 프렌이나 기아 역배 쪽으로 봐야 되지 않나. 요 경기는 뭐 신세계가 근데 지금 기아 상대로 4연승 중입니다. 4연승 중이기 때문에 좀 뭐 그게 좀 상성이 좀 안 좋긴 한데 어제 마지막에 기아 빠따가 살아났기 때문에 오늘까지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그리고 이거 오바 쪽 몰렸죠. 뭐 이거 기아 승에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뭐 양팀 빠따가 살한 상태에서 선발이 불안하기 때문에 이 경기는 기아 승에 오바 쪽. 자, 키움하고 LG는 자, 최원태하고 김윤식. 자, 어제 LG 가져갔다가 뭐 식겁하다가 어쨌든 적특이 났어요. 12회 초에 뭐 5대 3으로 이기고 있다 12회 말에 또 어이없이 뭐 저기 뭐야 투런 맞아가지고 5대 5 질 뻔했지만 어쨌든 적특이 났습니다. 무승부로 적특이 났고, 자, 오늘은 홈에서 극강인 최원태, 그리고 최근에 불안한 김윤식, 그리고 원정에서 좋지 않은 김윤식. 자, 두 투수 다 올 시즌 상대전 성적은 좋습니다. 상대전 성적 좋은데 이정후가 살아났어요. 일단은 키움 이정후가 살아났기 때문에 오늘 뭐 키움 역배 받았으면 이거는 키움 프렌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뭐 최원태가 원체 홈에서는 그래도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키움 프렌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롯데하고 KT. 자, 스트렐리 배제성 이거 뭐 롯데승 다 몰렸는데 뭐 스트렐리가 그래도 어느 정도 살아났어요. 근데 뭐 솔직히 어제 롯데 프렌을 봤는데 롯데 프렌을 했어요. 근데 별로 땡기지 않아요 이거. 롯데 승은 보는데 이것도 8.5면은 오버가 맞지 않을까? 이 경기도 솔직히 뭐 배제성이나 스트렐리나 뭐 둘 중에 뭐 누가 터져도 뭐 전혀 뭐 이상한 경기가 아니잖아요. 그죠? 요 경기 롯데승 보는데 오늘은 롯데가 땡기지 않는다. 근데 이제 이것도 스윕전이죠. 스윕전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롯데가 좀 유리하긴 한데 뭐 솔직히 지금 롯데 빠따 봤을 때는 별로 땡기지 않습니다. 요 경기 그렇게 하고 마지막 경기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삼성하고 NC인데 황동재면은 연당이 어서 오시고, 황동재하고 최성영이 그러면 황동재 지금 올 시즌 퓨처 1군 첫 등판입니다. 올 시즌 퓨처스에 21이닝 동안 방어율 3.43, 그리고 5월 30일 날 마지막 등판 기아전 때 6이닝 7피 안타 4실점, 그리고 올 시즌 작년에 작년 작년에 NC 만나서 10.1이닝 동안 방어율 7.3, 7.84. 자, 뭐 이거 NC 최성영도 이제 이닝 소화나 이런 게 좀 문제가 있긴 한데, 뭐 좀 의문보가 좀 붙긴 한데, 이거는 뭐 솔직히 황동재면 오늘 어제 NC 빠따 살아났고 지금 삼성이 어제 한 점도 못 냈죠. 지금 구자욱도 빠진 상태에서 오늘 경기도 뭐 솔직히 힘들지 않을까. 선발해서 황동재는 지금 뭐 삼성이 이제 뷰캐넌이 지금 한 타임 쉬고 있어, 부상 때문에. 그래서 황동재가 대체용 선발로 나오고, 어제 뭐 김대호가 또 나오고 계속 땜빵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황동재 <laughs> 가지고는 오늘도 뭐 힘들고, 요것도 9.5면은 오버 쪽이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은 국야 오버 한 두세 개를 한번 잡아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 경기도 NC 승 NC 마인에 오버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동재는 힘들지 않을까 아직은. 그렇게 보고 한번 오늘도 쭉 가봅시다, 여러분들.